네, 자 이어서, 이어서 히어로즈 of The Storm 인벤 인비테이셔널, 자 오늘 에프에프팀과 레이브팀 그 두 번째 경기를 경기 중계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에프에프팀, 자 레이브팀을 상대로 선취점을 얻어내는데 성공하면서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에프에프팀의 이 투탱 투딜 일 지원가 체제가 상당히 좀 위협적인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조금 의외였어요. 신정민님이 항상 얘기하는 그 투지원가의 강한 점을 항상 얘기했는데 오늘 본인이, 본인은 투디를 골랐다는 점에서 약간 페이크가 아니었나.
네.
<laughs> 본인이 약간 본인이 그 서, 플레이어의 성향에 맞춰서 밴 픽을 좀 짜준 느낌이 많이 강하고요.
음. 네.
역시나 신정민님은 오늘 준비를 많이 해왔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들고, 레이브팀 같은 경우에는 이전 인비테이셔널에서도 제가 그 말을 했거든요.
네.
아낌없이 주는 레이브, 곡물도 주고 또 주고.
음. 네.
오늘은 약간 운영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 결과적으로 먹은 게 거의 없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어, 말씀하신 것처럼 레이브팀의 약간의 좀 아쉬운 그런 첫 번째 경기가 되었는데 두 번째 경기에서 또 잘해야겠죠?
그렇죠.
네. 자, 두 번째 경기 또 어떤 식으로 펼쳐지게 될지 먼저 밴 픽을 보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좌측의 레이브, 우측의 에프에프팀. 자, 선pick으로 레이브팀이 지금 픽, 어, 픽을 할 차례인데요.
이제 빛나래 밴과 이티씨 밴이 나왔는데 서로 하늘사원에서 아무래도 운영적으로 껄끄러운 두 영웅을 밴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첫 번째 픽으로는 일, 이 단을 가져간 그런 모습입니다.
네.
어, 레이브에서 일, 이 단. 저 일, 이 단이 레이브팀한테 가져다 준 게 광산 일, 이 단의 아바투르였거든요. <laughs> 근데 뭐 일, 이 단은 이번에 하늘사원이에요.
네. 그렇죠.
네.
여기서도 오 분, 아, 네.
아, 아닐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네, 하늘사원은 굉장히 길게 게임할 수 있어요.
네. 자, 에프에프팀의 첫 번째 픽. 약간의 좀 시간이 걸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레이브는 약간 일, 이 단, 일, 이 단 위주의 일, 이 단 투 서포트를 굉장히 강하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기대를 해볼 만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자, 일단은, 네.
테사다르.
네, 테사다르는 뭐
필수 픽이죠. 네, 테사다르.
일, 이 단이 있는 상태에서 테사다르까지 져버리면 좀 껄끄럽기 때문에 테사다르를 가져오는 판단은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원가를 먼저 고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게 지금 일단 빛나래가 없고요.
네.
최근에 우서가 너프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버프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거는 스타일의 차이거든요.
아,
네.
이제
의외로 픽 시간에 신정민 선수가 가만히 있네요.
껌을 씹으면서 아주
네.
음 지금 저렇게 가만히 있는 이유가 뭐냐면 앞에서 아무리 말을 해도 신정민님 답정너예요.
여유로운 자태를.
아, 그렇군요.
그렇죠.
이미 답을 정해놨기 때문에
네.
목석이야, 목석.
크게 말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아, 논란은 너희들끼리, 결정은 내가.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런 식이군요.
네.
네.
자, 이어지는 레이브팀의 두 번째 픽입니다.
일단 첸을 먼저 가져와 줬고 에프에프 쪽에서는 아무래도 이티씨가 밴이 되어 있는 상태다 보니까 강력한 탱커를 먼저 가져오자라는 판단에서 첸을 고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기 레이브는 약간 뒷선수들이 앞에 있는 키라신에게 되게 기대는 모습이죠.
네.
다들 눈이 키라신 모니터에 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약간의 좀 압박과 동시에 키라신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네, 키라신 어깨가 무겁겠네요. 마치 머리를 많이 쓰고 있는데,
네. 사실 키라신 선수가 그 이에스엘 내지는 타, 어, 타 외국 대회를 많이 해보면서 상당히 많은 준비를 오늘 해왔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자, 과연 레이브팀의 두 번째 픽은 좀 어떠한 영웅 픽을 해주게 될지.
일단 여기서 탱커는 이미 첸이 나왔기 때문에 서포터 하나와 원거리 딜러 제이나, 제이나와 뭐 레가르 정도를 가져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지연과 레가르를 선택해주는 게 일단은 뭐 일, 이 단과의 호흡도 굉장히 잘 맞고요.
네.
그렇죠.
지금 빛나래가 밴이 된 상황에서 어, 고르는 거는 좋은 선택이라고 보이거든요. 주기보다는 가져오는 게 레이브 팀에서는 운영하기가 더 좋을 것 같고,
레이브 쪽에서는 아마 two 서폿을 무조건 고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누더기
누더기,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우서.
우서를 가져가네요.
우서.
분명히 레가르도 고르려고 할 텐데 일단 우서를 먼저 고른
레가르보다는
아, 그렇습니다.
모습이고, 네.
자, 이렇게 되면 에프에프팀은 레가를 과연 내줄까요? 자, 일단 세 번째 영웅 픽. 자, 심정민 선수의 어느 정도의 좀 오더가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해설할 때는 왼손을 휘젓는데 사용을 하고 <laughs> 부스에 들어갔을 때는 턱을 만지고 이마를 만지는데 많이
네. 음.
네, 온 얼굴을 만지고,
사용을 하네요.
네.
네, 왼손이 거의 뭐 턱에 가 있는 모습 많이 나오고,
네.
그렇습니다. 일단 어떤 영웅 픽을 선택을 하든지 좀 화면을, 네, 영웅 픽으로 좀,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바나스?
자, 레가르와 실바나스를 선택을 했습니다.
어, 실바나스가 약간 어, 승률이 별로 안 좋아요, 인비에서.
그렇죠. 실필패.
네, 실필패 느낌이 나는 그런 픽인데,
네.
실바나스가 처음 패치 이후에 이제 한 시간이 흘러오면서 많이 거품이 거쳐서 이제는 좀 안 좋다라는 평도 받고 있는데 여기서 실바나스를 고른 건 좀 의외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일단 실바나스를 선택을 했고 역시나 레가르는 상대방에게 넘겨주지 않겠다. 에프에프팀 레가르를 선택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실바나스가 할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하고 꼽은 거죠. 들어오는 일, 이 단과 우서 그리고 누더기까지 한 번에 뒷라인이 아닌 앞라인에 침묵을 넣게 된다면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어서 지금 에프에프 그거 생각하고 가지고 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이어지는 레이브팀의 마지막 영웅 픽입니다.
레이브는 이제 원거리 딜러 제이나나 자가라, 뭐 해머 상사 같은 경우가 되겠고, 하나는 서포터를 하나 더 섞어주지 않을까 이런. 어, 폴스타트?
이 이에스엘에서나 나올 수 있는 폴스타트가 나왔어요.
폴스타트. 네, 확실히 한국 선수들은 아직 선호는 안 하고 있고요.
네.
해외 대회에서는 폴스타트가 되게 잘 사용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확실히 레이브 팀은 해외 대회를 많이 보다 보니까 이런 픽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폴스타트가 굉장히 솔로, 솔 원딜로 쓰기에는 되게 애매한 딜량을 가지고 있지만 요새 버프도 되고 하면서 새로운 특성들이 많이 발견이 되면서 굉장히 서브 딜러로서 많은 딜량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거기다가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 합류해주는 타이밍을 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서 폴스타트 픽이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네,
네.
음.
이제 빛나래가 없는 시점에 이티씨가 없는 시점에 폴스타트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마지막 픽 티란데.
그래서 지금 픽은 굉장히 영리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티란데 에프에프팀은 노바를 가져갑니다.
노바!
노바를 에프에프에서
노바 픽
실바나스와 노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어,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 팀의 어, 영웅 밴 픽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자, 밴 픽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노바를 쓸 줄은 몰랐던 게 일단 에프에프에서 지금 노바를 사용하는 친구가 없어요.
네.
제가 잘 게임을 많이 해본 친구들인데 최근에는 뭐 준비를 했겠죠. 근데 이전에는 노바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안 좋은 평을 내린 선수들도 많았고 재미가 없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원딜러로서 노바를 되게 안 했었는데 좀, 네, 오늘 좀 준비를 많이 해온 것 같네요.
네. 음. 그렇습니다. 일단 사실 어, 노바나 실바나스 같은 경우에는 히어로즈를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 네, 굉장히 또 많은 그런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영웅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렇죠.
네. 뭐
굉장히 원거리 딜러 암살자 중에서도 한 방에 폭딜이 나오는 노바와 이번에 많은 인기를 끌었던 실바나스 윈드러너까지.
네. 음. 그리고 어, 초반에 상당히 좋았다가 이후에 좀 몰락기를 <laughs> 맞이하는 어, 그런 것도 좀 비슷합니다.
네.
양, 어,
그렇죠.
네.
영웅들이요. 네.
그리고 뭐 은폐 영웅은 뭐 한국에서 뭐 Korean secret weapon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뭐 비밀병기요
비밀병기예요. 네.
그렇죠.
진짜로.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하고.
아니, 저 실제로 좀 잘하고요. 네.
네, 그리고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또 좋은 평을 받고 있어요.
음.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양 팀의 기대가 되고 있는 두 번째 경기입니다. 뭐 에프에프팀도 그렇고 레브팀도 그렇고 지금 이번 영웅 픽은 어떤 경기를 좀 자아내게 만들지 굉장히 좀 많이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두 번째 경기 에프에프팀 대 레브팀 하늘사원에서 펼쳐지게 됩니다. 양 팀들의 두 번째 세트 경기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먼저 좌측의 파랑 팀이 레브팀, 우측의 빨강 팀이 에프에프팀입니다. 아, 실바나스와 노바가 같은 팀이 되는 일도 있군요.
이게 좀 애매한 게 노바 같은 경우를 예전에는 우서가 전력 질주로 달려가서 노바가 보이면 바로 견제를 해주고 잡아낼 수 있는 플레이가 가능했는데 이제는 우서가 전력 질주가 사라졌기 때문에 좀 더 노바를 견제하는데 어렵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 일, 이 단을 우서가 잘 따라다닐 수 있을지도 생각해 봐야 돼요.
그렇죠.
음,
예, 우서가 이제 전력 질주가 없는 게 상대에게 데미지를 가하는 그뿐만 아니라 일, 이 단을 supporting하는데 일, 이 단이 그 우서 주변에 잘 돌아야 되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항상 일, 이 단은 오버하는 게 문제예요.
그렇죠.
네.
넘고 넘고 넘다 보면 내 옆에 우서가 없습니다.
아, 이게 사실 일, 이 단의 그 영혼의 듀오, 네, 레가르는 네 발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두 발로 뛰는 거랑 네 발로 달리는 거랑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일단 그 top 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양 팀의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top 라인으로 네 명의 선수가 뭉칩니다. 에프에프팀.
계속 노바는 시야탑에서 감시탑에서 시야를 확인해주고 있고
지금 노바 아이디가 제가 잘못 봤나요? 아, 노바가
노바가
자신의 성적 취향을 캐릭터로 승화하고 있는 킹, 심정민 선수입니다.
아이디가 굉장히, 예, 지금 걱정이 되는 아이디거든요.
저 선수가 노바는 현재 잘한다는 그 오레오맨 선수보다도 본인이 더 잘한다 라고 항상 자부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노바
네.
약간 좀 본인을 너무 과대평가하는 선수라서 좀 걱정이 됩니다.
플레이, 네. 참 이상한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캐릭터 좋아하는 거는 자유니까요.
그렇죠.
네. 금발을 좋아하는 심정민 해설입니다.
네, 일단 미드와 top에 있는 사원을 놓고 서로 이제 하나씩 나눠 먹을 텐데, 폴스타트를 가지고 있는 레이브는 이번 사원까지는 일 대일로 나눠 먹고 뭐 폴스타트 픽이 크게 도움을 주진 못하지만 다음에 아래 사원이 생길 때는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폴스타트를 top으로 올리면서 운영을 할 수가 있겠죠.
네. 빛나래와 이티씨가 밴이 됐기 때문에 폴스타트가 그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미드와 top 라인의 그 사원을 사이좋게 가져가고 있는 양팀의 모습입니다. 자, 킹 선수가 여기서 한번 노려보는데요. 네, 어느 약간의 좀 견제까지만 일, 이 단이 한번 쫓아가 봅니다.
네. 사실 여기서 특이한 점은 우서가 일 렙 특성을 마술사의 꿈이 아니라 막기를 찍었는데 이 얘기는 좀 더 일, 이 단이랑 같이 들어갈 때 좀 더 안정적으로 들어가겠다 이런 판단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약간의 좀 방어적인 특성을 찍어줬던 루서. 자, 킹 선수가 폴스타트 한번 노려보는데요.
야, 지금 뭐 거의 움직이지도 않는데 맨땅에 쏜 느낌이거든요.
아! <laughs>
네.
귀신 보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나름 예측은 해봤지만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네.
뭐 이런 장면은 앞으로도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좀 익숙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실바나스와, 아, 실바나스는 미드 쪽을 바짝 밀어주고 있는 모습. 자, 이 사이에 레이브 팀은 아, 공성 캠프 하나를 가져갑니다.
뭐 지금은 거의 차이가 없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밀려있는 라인을 먹고 하면 경험치는 똑같이 맞춰질 겁니다.
네, 자, 일, 이 단이 노바를 한번 물어보는데요. 자, 뒤쪽에 선수들이 많이 지금 대기하고 있죠.
오, 무리하면 안 되죠, 이거.
지금은 교전을 할 시간은 아닙니다.
네. 그렇죠.
네, 싸움보다는 최대한 시간에 맞춰서 오브젝트를 관리하는데 투자를 해야겠죠.
그렇습니다.
방금 이 지역에서 살짝 싸웠던 것은 상대방의 나이트, 투사, 투사 캠프의 견제를 위함이었던 것 같고요.
음. 자, 일단 양 팀의 그 육 레벨. 자, 경험치 차이는 거의 엇비슷합니다.
무난하게 각자 자신 진영에 있는 투사 캠프를 챙겨주고 있고,
네, 오늘 얘기했던 레이브의 운영 드디어 나오겠죠. 이제는 용병 캠프는 서로 똑같이 굴립니다. 대신 이제 레이브가 가지는 강점, 폴스타트가 top에 있다는 거.
그렇죠. 여기 이걸로 인해서 경험치 차이가 어떤 식으로 벌어지면서 변수가 일어날지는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폴스타트가 상당히 좀 빠른 거리, 아, 많은 긴 거리를 짧은 시간 안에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네, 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경험치를 잘 먹어줄 수 있다는 말씀이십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실바나스는 후속타를 찍었고요.
자, 노바 걸렸고요.
네, 여기서 일, 이 단이 뺏어먹는 거를 걸렸는데 어, 이거 먹힐 것 같죠? 어, 이거 너무
네, 자, 이거
아, 이거
쉽게 내준 게 아닌가.
가져갑니다.
여기는 안 먹혀야 되거든요.
네.
네, 여기 너무 쉽게 줬죠.
자, 폴스타트 왔어요. 자, 민영 선수를 한번 밀어봅니다만.
아, 폴스타트가 위쪽에서 너무 일찍 내려온 감이 있습니다.
어, 이거 티란데가 죽을 뻔했는데. 네.
위쪽에 오래 있어야 이 폴스타트 픽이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자, 그렇습니다.
근데 너무 일찍 내려왔어요.
자, 그리고 bottom 라인에 사원이 활성화되는데 이것마저도 레이브팀이 가져갑니다.
일단 오우거를 굴린 것 때문에 아래 사원을 먼저 서 있을 수 있는 이점은 네, 생겼습니다. 오우거 때문에 지금 부담스러워서 에프에프가 못 들어오는 거고요.
네.
자, 광문.
폴스타트가 top에서 내려오지 않았으면은 좀 더 경험치 이득을 챙길 수 있었는데 여기서 들어옵니다.
자, 들어갑니다.
아, 근데 실바나스랑 레가르 멀어요.
에프에프팀.
아직 없거든요.
자, 왔어요. 왔습니다.
자, 중앙 지역에서.
앞에서 첸이 버텨주고.
야, 지금 원업이 너무 잘 버텨줘요.
자, 키라신.
저기 술 마시면서 술 마시면서 원업이가 원탱 잘 버텨주고 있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아예 뒤쪽으로 당겨보는데 키라신, 키라신 체력이 없어요.
첸이 잘 버텨주고 있고, 우서! 우서 체력이 없습니다.
우서가, 우서가, 우서가 먼저 잡힙니다.
아!
아, 지금 원업이가 너무 잘 버텨요.
원업이가, 야, 이거는 티란데까지!
아, 첸이 미쳐 날뛰고 있어요. 티란데 체력 없습니다.
지금
아, 티란데는 살아갔습니다.
아,
혼자, 혼자서 버틴 시간이 이십 초가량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혼자 들어가서, 네, 모든 어그로를 다 끌어주면서 뒤에서 같은 팀의 딜러들이 편안하게 딜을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줬죠.
잡히지도 않고요. 그렇습니다. 자, 결국에는 사원은 네, 에프에프팀이 가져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실 첸이 술을 마실 때 끊어줄 수 있는 스킬을 레이브팀도 가지고는 있거든요. 근데 연계를 해서 제대로 끊어줬어야 되는데 점사가 일단 깔끔하게 안 됐고 좀 망설이는 듯한 무빙이 좀 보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차라리 레이브 팀은 상대방 오거를 굴려놓고 바, 어, 폴스타트가 top에서 있을 때 bottom에 있는 사원을 잠깐만 쏟아 빠지고 폴스타트가 top에서 경험치를 더 이득을 챙기는 게 좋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지금 환계, 어, 예, 용봉탕 해설이 말해준 것처럼 폴스타트 내려올 필요가 없었어요.
네.
그냥 위에 있었으면 에프에프가 급해지거든요. 근데 자신들의 이점을 제대로 살리지 못한 플레이가 나왔죠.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 뭐 요 정도 차이, 뭐 극복할 수 있는 충분한 차이이기 때문에 자, 레이브 팀도 자, 차분하게 공성 캠프를 가져가면서 그 반전의 기회를 한번 노려봅니다.
일단 폴스타트의 특성 자체는 어, Q스킬을 몰아주는 특성에다가 위력 축적을 찍어가지고 이후에 있는 십 레벨의 동부대륙지의 분노를 찍어서 순간 nuking을 보여주겠다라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우서의 천상의 폭풍과 함께 들어가는 동부대륙지 분노, 이걸로 이제 통해서 하나를 끊어주겠다라는 건데, 일단 조합은 일단은 확실하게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먼저 십 레벨을 찍은 에프에프팀입니다. 첫 번째 궁극기.
그렇죠. 어, 이거 조심해야죠.
자, 체켄 자, 끌렸습니다.
치킨 태규! 레가르!
자, 레가르를 먼저 잡아내는 레이브팀.
아!
이렇게 반전 노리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순식간에 경험치를 좀 많이 따라잡았습니다. 자, 곧 십 레벨.
치킨 태규가 잘리는 모습은 아쉽지만 그래도 십 레벨을 이번 한 번으로 맞췄어요.
그렇죠.
지금 킬을 내지 못했으면 끌려다닐 수도 있었는데 하나 킬을 내면서 공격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 만들어놨죠.
네.
네, 자, 내친 김에 자, 이거 요새까지 한번 노려봅니다.
어, 이거 요새까지. 이거 요새 내주는 거는 조금 아프거든요.
싸우려고 하는 건지 첸을 부릅니다. 어, 첸 다시 올라가요.
너무 멀리 있어요. 네.
다시 올라가네요. 이거는 준다는 판단을 하고 그냥 라인 경험치를 챙기겠다는 생각을 한 거고.
그렇습니다. 오늘 확실한 운영을 보여주겠다는 레이브팀이 말 그대로 운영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차라리 이 와중에 실바나스가 저렇게 돌아다니지 말고 실바나스가 top 쪽에서 좀 더 강하게 푸시를 해줘서 요새를 맞, 믿는 게 좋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지금 레이브팀이 네, top 쪽 요새를 넘겨주고
밀어주고요.
어,
에프에프팀의 공성 캠프 가져갑니다.
네, 사원이 top과 bottom에 하나씩 어, 생성이 됐는데 아래쪽 사원을 너무 시원하게 주면 우두머리가 또 먹힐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오!
오, 아, 놓쳤네요.
오!
아, 해볼만 했어요. 지금 굉장히
네,
네, 안타깝습니다.
잘했죠. 지금은 위쪽에 실바나스가 올라가 있는데 약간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아래 사원에 항상 힘을 주는 이유가 아래쪽에 우두머리가 있습니다.
네, 가깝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여기서 데스가 나게 되면 바로 우두머리를 줄 수 있으니 에프에프는 최대한 네, 위쪽에 많이 분배하는 것보다는 미드 라인에 많이 놓고 있죠.
그렇습니다.
에프에프 같은 경우에는 굳이 여기서 따라가서 싸우지, 싸워서 잘못되기보다는 그냥 십삼 레벨을 먼저 찍고 그 다음 한타에서 유리하게 가겠다, 이런 판단인 것 같습니다.
자, top라인 에프에프 그리고 bottom은 레이브팀. 자, 경험치 차이는 약 일 레벨 정도 차이가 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타는 확실하게 레이브는 어, 누더기에 뭐 갈고리로 시작하는 그게 가장 좋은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 우서가 들어가는 시점에 일, 이 단도 같이 들어가서 한 명을 죽이는 그런 상황 만들어야 되고 에프에프는 당하지 않으려면 침묵을 잘 넣어야 되겠죠? 이 우두 모르는데요?
그렇죠.
자, 우두머리 레이브팀.
오, 지금 우루 판단 봤습니다.
네. 자, 이거 너무 늦게 발견했는데요. 자, 첸이 들어와 봤습니다만.
첸이 들어갔어요!
첸 삼돌이!
첸이!
자, 우두머리,
우두
어, 이거 시간 잘 끌어주고
우두머리.
버텨줄 수 있나요?
있거든요?
첸! 첸!
자, 버티지 못했어요.
어, 이거 시간 잘 끌어주고 있어요!
자, 우두머리. 자, 누가, 과연 어떤 팀이?
첸이!
버텼습니다!
첸이 버텨주는데요.
자, 노바!
어! 노바의
아!
그대로 레이드가 떨어집니다.
궁극기가!
자, 하지만 우두머리는 레이브팀이 가져갔어요.
어우! 우두머리 먹었어요. 만약에 이 우두머리까지 에프에프 가져갔으면 게임 그대로 터집니다.
지금 첸이 버텨줘서 어, 그렇죠. 만약에 먹었다면 진짜 터진 거라 다름없는데 다행히 우두는 챙겼어요.
네.
네, 정말 다행히도.
예.
자, 이게 세 명의 선수를 희생해서 만든 우두머리거든요.
방금 전에 와나비 선수 첸, 첸 선수가 굉장히 잘한 게 뭐냐면 들어가자마자 우서의 스턴이 들어올까봐 바로 궁극기를 써서 삼돌이로 버텨주는 이런 판단이 정말 현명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노바의 궁극기도 방금은 상대가 뭉쳐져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우두 지역을 벗어날 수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맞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습니다. 이 에프에프팀이 조금만 더 버텼더라면 저 우두머리까지도 가져갈 수 있는 최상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는데 요거는 약간 아쉽겠습니다.
네.
자, 오늘 에프에프팀의 워나비 선수가 기가 막혀요.
맞습니다. 지금 약간 똑같은 어, 대치 상황에서 뭔가 하나 놓고 싸우게 된다면 레이브 팀도 지지 않는 게 티란데의 별똥별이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서로 똑같은 지형에서 발붙이고 싸우게 된다면 모르는 싸움이에요. 점사를 잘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일단 오늘 워나비 선수의 초반부터 중반까지 자, 굉장히 좀 활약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태.
네, 첸 장인의 명성이 아주 뭐 빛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쯤 되면 삼 세트 경기에서는 첸은 뭐 거의 밴 확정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네, 상당히 좀 인상적인 경기를 보여줍니다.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저
어, 여기서
물어보는데요.
선수가, 예, 워너비 선수가 원래, 오! 지금 끌었고요.
자, 워나비를 끌었는데요.
첸? 첸이에요. 근데 첸이고,
첸을 끌었는데
워나비를 끌었어요. 잡아내나요?
야!
아!
잡아냈습니다.
연계가 아주 매서웠게 들어가면서
그렇습니다.
징표 찍고 확실하게 스턴을 연계를 해주면서, 예, 마무리를 짓네요.
그렇죠.
자, 그리고 여전히 레벨 차이는 에프에프팀이 약 두 단계 정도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빠르게 십사 레벨. 자, 요 요새까지 밀면 십사 레벨을 찍는 레이브팀.
네. 첸 하나 끊었다고 안심할 때가 아니고 빨리빨리 지금 취할 수 있는 이득을 취해서 레벨을 맞춰 나가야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상대방 이동 경로를 전부 다 꿰뚫고 있는 에프에프팀의 신정민.
이 맵에서는 어, 치킨 태규 갈고리 피해야죠.
어, 조심해야죠.
자, 땡겼어요.
어, 갈고리!
레가르.
어, 이거 죽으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싸움이
선조의 치유 잘 들어갔고요. 오히려 키라신이?
자, 여,
키라신!
오히려 키라신이 역으로 따이면서 레가르 따였습니다.
아, 오히려 잡혀요. 노바의 레이저가 그대로 떨어집니다.
싸움은 지속되는데
치킨 문수
자, 레가르 구석.
실바나스 시, 이탈, 실바나스 이탈했고 일, 이 단이 활개치는 상황이에요.
빠져야 됩니다.
일, 이 단이
어, 이거 폴스타트 죽어요.
자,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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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바 잡혔어요.
아, 이게 싸움이
민영까지.
일, 이 단이 활개칠 수 있는 상황이 충분히 만들어지는 게 싸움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좋거든요.
그렇죠. 오, 근데 들어가요.
그렇습니다. 자, 워나비 일단 탄탄한 그런 방어력을 바탕으로 지금 계속 쫓아갑니다.
십육 지켜요.
누더기, 누더기.
조심해야죠.
십육 지킵니다. 십육.
잘못 들어가다가 일, 이 단한테 오히려 실바나스가 따이는 경우가 나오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상타로 십오 레벨 따라잡았습니다.
아, 근데 이게 이 싸움도 레이브가 킬로는 이득을 봤는데 결과적으로는 큰 이득을 챙기지 못하는 것 같아요.
레이브팀.
사원을 두 개를 다 먹어줘야 되거든요.
오,
근데
네.
네.
결과적으로 아래 사원을 그냥 뺏기게 될 것 같아요.
오, 네.
어, 이거 테사다르 끊기면 큽니다.
자, 이거 땡겼어요.
야, 갈고리
잡아냅니다.
어!
캐리!
테사다르.
이게 누더기거든요.
그렇습니다.
테사다르가 괜히 서 있으면서 차원이동 스킬을 괜히 빼가지고 살아남지 못했죠.
네. 자, 그리고 폴스타트의 빠른 합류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게 보, 그렇습니다. 보통의 영웅들이라면 갈고리에 당하면 그럴 수 있다고 하는데 테사다르가 당하는 거는 굉장히 많이 혼나는 플레이거든요.
네.
지금은 되게 안 좋은 상황이 나, 플레이가 나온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자, 결국엔 미드 라인 쪽 사원을 가져가는 레이브팀. 자, 이어서 에프에프팀은 bottom 라인 쪽 사원을 가져갑니다. 자, 이제 요새는 다 부셔졌고요. 성체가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프에프가 분명히 이 렙 차이 이상으로 이득을 보고 있던 상황인데
어, 이거 노려보는데요.
빠져야죠.
워나비. 자, 궁극기 쓰면서 빠져나가 보는데요.
네, 지금
어, 이거 첸 살아야 됩니다.
자, 여기 우측 쪽 하나, 우측 쪽 하나 잡아내나요?
어, 첸 살아야 돼요.
채널! 채널!
아, 이거 첸 선조의 치유!
다섯 명이 몰아치거든요. 선체 들어갔습니다.
야, 선치까지 주는데
선조의 치유가 들어갔지만 그래도 안 됩니다.
아, 잡힙니다. 워나비 결국에 첸이 잡힙니다.
에프에프팀은 조금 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안 좋은 게 죽지 않아야 되는 테사다르가 죽고 거기에다 첸까지 죽었거든요.
네.
거의 뭐 신정민 빠따 들어올리는 그런 상황 나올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큰일 났어요, 지금.
점점 목소리가 굵게 변하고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
<laughs> 네.
네.
아까는 되게 밝았는데 지금 무거워지고 있어요.
음. 그만큼 자신의 팀이 앞서 나가지 못한다는 얘기겠죠. bottom 라인 쪽 사원까지 레이브팀에게 내줬습니다.
자,
이제는 경험치가 똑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한 번의 실수만 나오면은 성체까지 밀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어, 이 맵 전반적에 걸쳐서 곳곳에 펼쳐지는 오브젝트를 레이브팀이 상당히 잘 가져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자, 경험치는 십칠 레벨 다 따라잡았고요, 레이브팀.
벌어졌던 거 완전히 극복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젠 다시 오 대오 싸움입니다. 히어로즈의 매력이죠. 조금 불리하다고 해서 그냥 놓지 않고 계속 오브젝트 따라가다 보면 금방 또 따라잡을 수가 있어요, 레벨을.
네. 아직 모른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이 정도 상황은 이젠 모른다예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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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십칠 레벨 따라잡았고 경험치 사는 앞서 나갈 수 있는 부분 충분합니다.
어, 이 노바! 노바 진짜거든요, 이거? 아, 하지만 노바는 물리지 않았고, 어,
자, 과연
어, 일, 이 단 너무 오버해서 깊숙이 들어가면은
타우터가? 어, 이거
자, 레이저 맞지는 않았습니다. 자, 하지만 뒤쪽으로 물려나는
노바!
신정민!
노바 끌려갔어요!
결정별 킥! 킥이 잡힙니다.
야, 무적이!
야, 이거 펭귄!
이렇게 되면 여기 두 명은 덤이죠.
와! 우서공 잘 들어갔고요.
이러면은 첸도 죽고요.
자, 최선치!
첸, 선조의 치유 살아났습니다.
야, 진짜 잘 버텨주네요, 첸.
자, 티란데가 먼저 잡혀요.
아, 여기서 티란데 사망 좋고요.
아니, 이 싸움 기묘해지는데요?
어, 이거
자, 원하비는 이게 세 명으로 나눠져 있고요.
그렇죠. 오히려 실바나스가 프리 딜하는 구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일, 이 단 체력 없습니다.
이거 우석까지
자, 키라신, 키라신, 키라신을
야, 끝, 어!
키라신을
원하비가, 원하비가,
아니!
와!
아니!
원하비가 해냅니다.
역시 첸장인이
벽을 넘었는데 살아나옵니다.
네.
야, 정말 기묘하네요.
야, 뭐.
뭔가 일, 이 단이랑 똑같이 뭔가 넘긴 넘는데 이 친구는 약간 좀 단단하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그렇죠. 무겁죠?
원래 이 첸이 굉장히 되게 어려운 영웅이고 너프가 많이 돼서 못 쓴다, 막 진짜 안 좋은 표현으로는 막 그 쓰레기다 막 이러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 선수가 잡으면 또 달라요.
아, 그렇죠. 네. 자, 말씀해 주신 대로 첸의 그런 저 기술 같은 게 저 술을 먹어서 저 기력을 채워서 쓰는 스킬이기 때문에 딱 다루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렇죠. 네. 기력을 이제 D, 어, 강화주라고 하는데 강화주를 먹음으로써 쉴드도 차기 때문에 어그로 끌기도 굉장히 좋고요.
네.
그리고 첸이 원래 저렇게 단단하지가 않은데 이 선수가 하면 단단한 느낌이에요.
네. 아, 그렇습니다.
그렇죠.
내가 하면 안 그렇거든요.
저 제가 하면 거의 물몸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저 선수만의 노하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첸이 아니고 팬더가 되죠. 그렇습니다. 자, 일단 우두머리 노려보는 레이브팀인데 이것을 지켜보고 있는 에프에프팀입니다.
여기서 대치하는 것은 크게 이득이 되지 않고 사원이 열려있기 때문에 사원 쪽에서 빨리 이득을 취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에프에프팀 쪽에서 먼저 사원을 밟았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는 성체가 찢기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이것을 막아내기 위해서 레이브팀이 bottom, 아, top라인 쪽으로 움직입니다. 아, 갈고리 피했고요.
아, 훅 못 당겨줬고요.
이거 에프에프가 싸움을 걸지 않아도 이십 레벨이 빠른데
원하비는 잡아낼 수가 없죠. 자, 선취.
어, 근데 선조의 치유 빠졌고요.
레가르!
자, 치킨 대결 레가를 먼저
첸 어딨나요, 첸?
이거 에프에프
잡아냈습니다.
아, 이거 티란데!
집니다. 레가르가 없기 때문에 어, 이게 뒷라인에 첸이?
어, 티란데 봐주고 좋고요.
첸이 티란데 끊어주고요.
그렇습니다.
캐사다를 살아났고요.
자, 문순 여기서 실바나스.
아, 이거 실바나스가 아,
야, 첸이 다 몰아내고요.
자, 폴스타트,
근데,
어, 이거 죽어요.
폴스타트. 자, 첸 들어가요.
양주사의 균형, 야!
첸이 들어가요.
근데 서로 딜러를 물면서 교환은 됐어요.
노바가 있습니다.
킹 뭐하나요? 킹!
노바가 있어요!
신정민!
자, 여기서 일, 이 단, 일, 이 단.
잡아줍니까? 어!
자, 일, 이 단까지 잡아냈고요. 자, 우석까지 가져가나요?
이러면 이거 웃어 죽습니다. 이러면
가져갑니다.
야, 이게 서로 교환인데 일, 이 단이 실바나스 녹이는 순간이랑 첸도 똑같이 속도에 맞춰서 밀어주다 보니까
성체까지 그냥 밀리거든요.
네.
딜러를 교환했어요.
와, 이거를 버티고 살아나가고 오히려 성체를 미는 첸이에요.
야, 이거는 첸이 좀 많이 만들지 않았나. 양조사의 균형이라는 칠 레벨 첸 특성은 추기가 반 이하로 떨어지면 이동속도가 상승하는데 이것으로 어, 폴스타트를 추노해주면서 끝까지 잡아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십 레벨 먼저 찍는 에프에프팀. 자, 그 사이 사원과 더불어 지금 성체를 바짝 밀어줍니다. 자, 이거 아직까지 네 명의 선수를 잡혀서 살아나려면 이십 초 이상 기다려야 되는 레이브팀.
이 경기 이후에 첸충, 네.
거기다가 지금 레이브팀의 안으로 들어오는 일, 이 단과 우서가 부담이 되는 게 실바나스가 궁극기를 빨리 안 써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의식하다가 보니까 울부짖는 화살이 나오는 시간을 기다리다가 자꾸 늦게 싸우거든요.
음,
약간 실바나스의 존재만으로도 지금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 사이에 우두머리 가져가는 에프에프팀. 이것까지 가져가면 이번 경기도 상당히 좀 유리한 그런 것들 좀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이번 우두머리까지 먹게 되면 거의 상황 에프에프팀으로 많이 기울 거고, 이걸 막고 있는 동시에 수사 캠프라든지 이렇게 용병 캠프까지 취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공성 캠프까지 에프에프팀이 가져갑니다.
네.
중요한 건 이게 레이브팀의 공성 캠프거든요.
그렇죠.
자, 이거 에프에프팀이 가져가고요.
네, 어, 동부대륙주의 분노를 강화를 시켜서 데미지를 증가를 시켜줬고, 지금 이제 노바가 티란데를 암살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되돌리기 스킬 투자를 했거든요.
네.
피지컬이 된다면 네, 가능하겠죠.
네. 음.
네, 오래오맨이라면 하겠죠.
피지컬이 된다면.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근데 킹이기 때문에 말을 아끼겠습니다.
네. 네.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돌려서 분신을 두 번 꺼낼 수도 있어요.
네.
네, 살아나려면 그런 식으로 플레이도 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되돌리기를 또 어떻게 사용해줄지. 자, 일단 bottom 쪽 밀어보는데요.
오, 키라신!
기라신을 자, 웃어 잡아냈습니다.
키라신! 이건 키라신이 좀 실수를 하지 않았나. 우두머리 옆에 괜히 있다가 우두머리한테 stomp를 맞고 연계로 사망했죠.
네. 자, 이 사이에 워나비는 뭐 지금 상대방 핵이 있건 말건 쭉쭉쭉 들어가줘요.
아, 첸이 그냥 막 비벼가지고 탱을 다 해주다 보니까 누더기한테 강화보호막 켜져 있는데, 야,
어, 이거 이대로. 어, 이거 누더기 죽어요. 누더기 죽습니다.
네, 누더기 잡아냈고요.
끝나는 순간 바로 터지고요.
야,
자, 남아있는 것은 핵입니다. 핵 밀어냅니다. 자, 일, 이 단.
폴스타트까지 집정관 아파요.
자, 폴스타트!
집정관!
첸!
아, 첸 이거!
아, 이거 뭡니까?
와,
이거 뭐 첸이!
거의 약간 우물킬 느낌 나는.
네, 재단까지 바짝 들어갑니다.
그렇죠.
첸이요.
야, 춤까지 추면서.
아, 이렇게.
결국에는 경기를 마무리 지으면서 첸이 경기를 파괴시켰습니다. 와, 오늘 에프에프팀.
어, 지금 약간 느낌이 신정민님이 첸한 것 같거든요.
아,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여러분들.
내가 첸이다.
저, 저 앞에 있는 선수입니다.
네.
저기 지금 문수 선수 안쪽에 있는 선수가 첸.
네. 네.
와나비 선수, 첸 선수입니다.
네, 워너비 선수. 지금 약간 머리 만진 선수.
네.
그렇습니다. 아, 반면에 레이브팀은 이 연속 패배로 약간 좀 침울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결국엔 세트스코어 이 대 영으로 에프에프팀이 좀 바짝 앞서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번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번에는 정말 좀 박빙의 승부가 아니었나 싶은데 첫 번째 사원에서 어, 이제 폴스타트가 내려오고 나서 그 이후에 한타 때 좀 아쉬운 모습 이런 것들을 뿐만 아니라 첸이 너무나도 활약을 너무 하지 않았나.
네.
첸이 정말 잘 버텨줄 거 버텨주고 잡아줄 거 잡아주면서 정말 첸이 버스를 태운 느낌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노바를 극딜하기는 했지만 노바 플레이가 그래도 나쁘지 않았던 게 일, 이 단이 들어오면서 회피 키기 전에 데미지를 노바한테 맞고 들어가면 절반 정도 피가 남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면 부담이 돼요. 그런 플레이를 충분히 해줬다고 보고, 그리고 가장 큰 중요점은 은폐로서 비전을 했어요.
음. 음.
가서 시야 확보, 그 역할이 가장 컸습니다.
네.
네.
거의 뭐 정찰병과 비슷할 정도로.
네. 그 역할이 원래 전투 이전에 정찰병 역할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네. 아, 그렇죠. 네.
정찰병 역, 그 역할로 신정민이 진짜 잘했습니다.
네.
네, 인간 와드가 아주 훌륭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그 첸의 활약, 레이브 팀이 중반부에 굉장히 좀 많이 따라잡았는데, 자, 이런 것들을 첸이 그대로 강제 캐리를 보여줌으로써 어, 두 번째 경기를 승리를 이끌어낸 어, 에프에프팀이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세트스코어 이 대 영. 자, 이제 승리까지 한 점만을 남겨둔 에프에프팀 삼 세트 경기는 과연 어떤 식으로 경기가 펼쳐지게 될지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와서 오늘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인벤 인비테이셔널 삼 경기로 경기 중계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